3번 트랙 소우주 Mikrokosmos인데요. 네. 이 곡은 나를 둘러싸고 있는 세상과 사람들에 대한 사랑과 관심을 표현을 한 곡인데요. 밤 늦게까지 켜져 있는 불빛들도 그 안에는 어느 누군가가 열심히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것이며, 그리고 아름다운 야경들도 그 불빛들이 하나하나 모여 이루어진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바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시선과 찬사를 보내며 그리고 용기와 위안을 주는 그런 곡입니다. 그리고 저도 개인적으로 이 곡은 너무 좋아해서 빨리 팬 여러분들께 라이브로 들려드리고 싶다는 마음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마지막 제가 또 소개하는 곡은 또 5번 트랙인 홈이라는 곡입니다. 네. 이 곡은요, 팬 여러분들을 위한 곡입니다. 아미 여러분들을 만난 순간에는 집에 온 것처럼 편안함과 안락함을 느끼고, 그리고 방탄소년단이 지치고 힘들고 외로울 때 돌아가고 싶은 곳을 아미 여러분들이 있는 곳으로 표현을 한 곡인데요. 이 곡은 나를 기다려주는 사람들에게 큰 힘을 얻고 그리고 다시 돌아와 더 큰 사랑을 보답하고자 한다는 그런 내용이 담긴 곡입니다. 이 곡은 정말 7명의 친구들의 매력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곡이라서 또 곡을 들으실 때 그 부분을 유의 깊게 들으시면 또 다른 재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네.
네, 저희가 또 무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생각과 고민을 하는데요. 우선 DNA는 저희가 컴백쇼에서 처음으로 보여드렸었고, 그리고 Fake Love는 영광스럽게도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첫 무대를 했었습니다. 그리고 아이돌이라는 곡은 저희 LY 콘서트 투어의 첫 시작인 잠실 주경기장에서 처음으로 보여드렸었는데, 이처럼 저희가 새 앨범의 첫 무대를 선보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만큼 어떻게 하면 이 무대를 더 잘 보여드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회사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마침 또 좋은 기회가 생겼고 저희는 주저없이 바로 SNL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물론 SNL이 이제 굉장히 많은 아티스트 분들이 공연을 했던 곳이라 저희도 긴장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현장에 많은 팬 여러분들이 와주시고 또 많은 분들께서 응원을 해주셔서 굉장히 행복한 기억으로 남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많은 분들도 아주 흥미롭고 즐겁게 지켜보신 것 같아요.